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 MBC 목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차동입니다. 질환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 여러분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그 성형에도 유행이 있다면서요?
그럼요. 뭐 한동안은 인위적으로 뭐 보조개 만드는 수술이 유행했었고요.
음.
입꼬리 성형술도 인기가 있었고, 그리고 또 연예인 누구처럼 코를 만들어주세요. 뭐 이런 요구도 참 다양했습니다.
네. 하지만 얼굴 성형은 유행보다는 자신의 얼굴 전체적인 조화와 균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막연하게 누구처럼 해달라 이런 건 좋지 않은 선택이겠죠. 네.
맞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제 부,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고요.
네.
거기에 따른 또 부작용도 염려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부족하거나 필요한 부분 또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다 다를 텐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군산 파티마 의원 조상곤 원장과 함께 내게 맞는 코 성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미용적인 이유로 선택하는 코 성형. 하지만 코는 대표적인 호흡기관으로 코막힘과 동반된 코의 기능적인 기형이나 외상형 기형, 이전 코 수술로 인한 이상이 있을 경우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개개인에 필요한 해부학적 구조에 맞는 적절한 코 성형 방법은 무엇일까요? 의학 박사 조상곤 원장과 함께 다양한 코 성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코 성형을 하기 위해서 병원을 찾는 환자가 많이 있는 편인가요?
어, 네, 많이 계십니다. 코 모양에 따라서 얼굴 이미지가 많이 좌우되죠. 이를테면은 들창코가 심하신 분들은 다소 이렇게 좀 순박해 보인다, 심하면 뭐 바보스럽게 보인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어, 종종 있고요. 그리고 휜 코가 있는, 있는 분들은 뭐 서부 영화의 악당처럼 좀 험악해 보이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매부리코가 있는 분들은 다소 고집세 보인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코수술을 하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음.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 코수술을 많이 하시는데요. 뭐 콧대 때문에 뭐 일이 막힌다더라, 아니면은 아,
어.
아,
콧구멍 때문에 뭐 재물이 샌다더라 해가지고 이런 심리적 개선을 위해서 수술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음.
네. 그, 그 병원을 찾는 그 수술 때문에 병원을 찾는 코 유형들이 좀 있을까요? 특징적으로?
역시 성형외과에서 코수술 때문에 가장 많이 오시는 분들은 역시 한국 사람들은 낮은 코, 들창코 때문에 많이 오십니다.
예.
일반적으로 코 모양은 이 눈과 눈, 쌍꺼풀 시작하는 데 시작해서 어, 코끝까지 이은 선, 이은 선이 약 이 밀리미터 정도 낮은 것을 정상적으로 이쁜 코, 콧대 모양으로 보는데, 한국 사람들은 대개 코뼈가 작고 납작합니다.
네.
그리고 그 코뼈를 잇는 연골도 약하기 때문에 대개 코를 코가 뒤로 넘어가 있고 콧볼이 펑퍼짐하게 보는 경우가 있죠. 이런 낮은 코, 들창코를 개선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음.
그럼 낮은 코는 어떤 방법으로 높이나요?
네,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역시 뭐 필러를 사용하는 방법이죠. 필러를 맞으면 불과 뭐 한 일 분, 일, 이 분 이내에 콧대가 살아나니까 가장 많이 하는 것이 필러고요. 그렇지만 필러만으로는 부족하고 또 이미지 개선이 더 덜 되기 때문에 어, 융비술이라는 수술을 보통 많이 하게 됩니다.
아, 이름이 좀 거창합니다.
네.
융비술. <laughs> 어떤 건가요?
아, 융비술은 흔히 말하는 그 콧대 높이는 수술이죠. 우리가 아까 말한 이상적인 코 모양, 아름답다고 말하는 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보형물을 사용해서 어, 코를 높이는 것을 콧대 높임 수술을 그냥 융비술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네. 아무래도 코 수술에는 이제 코 안에 보형물이라는 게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생각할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코의 보형물에는 어떤 것들이 사용되나요?
네, 코 보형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인공 보형물, 그다음에 인공진피, 자가조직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음.
인공 보형물에는 실리콘, 고어텍스, 고어실리, 메드포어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인공진피에는 그 다른 사람 몸이나 아니면 동물, 어, 피부에서 띈 조직들을 인간의 불필요한 이렇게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을 제거해서 사람에게 쓸 수 있는 물질인데, 그다음에 알로덤, 슈어덤, 파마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음. 음.
또 자가조직, 내 몸에, 내 몸에서 띈 연골이나 진피 같은 것들, 아, 이런 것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것은 역시 실리콘하고 자가조직입니다. 아, 실리콘은 그 사람에게 사용된 인공 보형물 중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실리콘의 장점은 지지력이 좋아서 한번 모양을 디자인해서 살펴놓으면 모양이 변하지 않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음. 반면에 이것은 혈액순환이 되지 않죠.
음.
그래서 피부가 얇아져 보인다거나 비쳐 보인다거나 시간이 지나서 외부 자극, 자극에 의해서 유추가 변한다거나 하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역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가조직입니다. 자가조직은 자기 몸에서 띈 연골이나 진피 같은 걸 말하죠. 이 자가조직은 아까 말씀드린 실리콘 같은 인공 보형물에 의해서 비쳐 보인다거나 피부가 얇아 보일 때, 아, 또는 거부 반응이 생겼을 때, 또는 염증이 생겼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재료입니다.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자가조직은 다소 수술이 좀 난해하다는 단점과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좀 흡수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음.
네. 그 보형물로 인해서 이제 부작용이 있고요. 그다음에 염증도 지금 잠깐 말씀하셨고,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고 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네네. 그렇죠. 보형물, 특히 인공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내 몸에서 만들어진 물질이 아니죠. 음. 내 몸에서 만들어진 물질이 아니, 아닌 것이 내 몸으로 들어왔을 때는 우리 몸에서 거부 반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공 보형물을 사람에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에프디에이나 식약처의 여러 가지 그 복잡한 그 검증 단계를 거치고 거기서 충분히 안정성이 합, 어, 확립된 것만 인체에 사용도록 허가가 내려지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없지만은 간혹 몇몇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거부 반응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불가항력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적절히 조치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어, 두 번째로 보형물은 혈액순환이 대부분 잘 안 되기 때문에 염증이 잘 생깁니다. 일단 염증이 생기게 되면은 아, 코가 빨갛게 달아오르고 음. 붓고 어, 그다음에 물컹거리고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문제는 대개 수술 후 한 오 일에서 이 주일 사이에 많이 생기고요. 음. 만약에 생기면은 이것은 보형물을 일단 제거해야 됩니다.
음,
제거하고 항생제와 소염제를 사용해서 염증을 가라앉힌 이후에 그다음에 한 육 개월 이후에 재수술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음. 아, 만약에 급성염증이 아닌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보형물을 바로 제거하면서 어, 인-, 어, 다른 종류의 보형물이라든지 아니면은 자가조직을 이용해서, 어, 바로 수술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걱정스러운 대목이긴 하지만 뭐 흔치 않다 그런 말씀이시죠?
음.
네, 흔치는 않습니다.
네.
네. 뭐 들어보니까 보형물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부작용이나 혹은 안전을 가장 고려한다면 어떤 보형물을 사용하는 게 맞을까요?
안전을 생각한다면은 인공보형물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음.
네.
어, 그렇지만 그 실리콘 같은 인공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코수술을 한다는 것이 어떤 재료를 구한다거나 모양을 만드는 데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 불가피하게 인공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음.
어, 또 어떤 인공물을 만약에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어떤 것이 더 안전하냐, 아, 여기에 대해서도 어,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어, 이미 인체에 사용된 것들은 안전성에 대해서는 이미 어떤 그 에프디에이나 식약처 한, 아, 안전성이 확립된 것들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어, 일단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단지 나에게 어떤 보형물이 좋은가는 그 사람의 생긴 코 모양이나 그 사람이 원하는 정도에 따라서 보형물마다 정말 장단점이 있죠. 음. 그것을 생각해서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하지만 일반적으로 인공 보형물에 생기는 문제들이 종종 많이 생기고 있고, 또 환자분들이 갈수록 원하는 것이 수술하지 않은 것 같은 자연스러운 코 모양을 원하기 때문에 코 수술의 방향이 갈수록 인공 보형물을 적게 사용하는 쪽으로 이렇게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음. 그 보형물을 삽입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절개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부위에 따라서 또 절개 방법이라든가 또 그런 또 상태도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절개 방법은 콧구멍 안에 점막만을 절개하는 음, 그런 방법, 그러니까 뭐 이것을 흔히 비개방 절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양쪽 콧구멍을 전부 절개하고 가운데 코 기둥 부분을 흉대나 절제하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개방형 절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개방형 절개 같은 경우에는 양쪽 코 기둥을 흉대하는 부분에서 어, 절개 방법에 따라서 절개선이 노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간혹 절개선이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개방형 절개를 하는 경우에는 코끝을 완전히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야가 넓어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콧대를 중심으로 수술할 때는 비개방 절개, 콧구멍만 여는 그런 수술 방법을 많이 하고 있고요. 코끝까지 이쁘게 만드는 코끝 교정술을 할 때는 대개 코끝을 완전히 노출시키는 개방형 절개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앞서 성형에도 뭐 유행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들어서는 이 코끝 교정술이라는 걸 많이 한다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코가 예쁘려면 코끝이 예뻐야 됩니다.
아, 아, 예.
아, 흔히들 뭐 콧대는 필러로 해결할 수 있지만 코끝은 필러로 해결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음.
아.
아.
그래서 코끝 교정술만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 예쁜 코끝 모양을 일반적으로 버선코 모양을 많이 생각하고 있죠. 코끝이 약간 오똑하게 올라와 있는 그런 모양을 주로 많이 선호하는데, 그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콧구멍을 이루는 날개 연골, 그 날개 연골을 모아준다든지 모아서 묶어준다든지, 아니면은 그 날개 연골 위에 연골이나 진피를 쌓아서 좀 오똑하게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은 그 지지하는 데가 약한, 지지가 약한 경우에는 지지하는 기둥을 세워서 이것이 코끝이 무너지지 않도록 한다든지, 이런 수술 방법들을 통틀어서 코끝 교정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이렇게 집에서 거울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멀쩡한 것 같아도 약간 휘어 있는 것 같거든요. 흰 코.
음.
<laughs> 흰 코는 어떻게 치료를 합니까?
어.
네, 휜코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정면에서 봤을 때 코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기울었다거나 코가 S자 모양으로 구부러진 것을 통틀어서 휜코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휜코는 대부분 그 선천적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많은 원인은 후천적으로 생깁니다.
음.
다친 이후에 치료가 적절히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휜코가 생기면은 다시 절골을 해서 뼈를 다시 음, 절단한 후에 올바른 위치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일, 이 주 정도 고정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런데 그 휘어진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코높임 수술을 통해서 가볍게 쌈으로써 콧대를 가볍게 보이게 하는 수술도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는 휘어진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에만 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런가 하면은요, 이제 코 성형을 한 이후에도 코가 휘어 보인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건 왜 그럴까요?
아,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어, 크게 그런 원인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언제 수술 전에 그 코가 휘어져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를테면 안면 비대칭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양쪽에 얼굴의 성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얼굴이 약간 한쪽으로 기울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코도, 코가 중심도 약간 한쪽으로 기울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콧대가 낮을 때는 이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코 높이는 수술해서 코를 높이고 나면은 음. 기울었던 게 확실히 눈에 띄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나 코 수술하고 났더니 코가 기울었다, 코가 휘어졌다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것은 수술지, 수술적인 요인이 아니라 그런 안면 비대칭 같은 그런 선천적인 요인 때문에 어, 수술 후에 나타난 그런 문제로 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수술 과정에서의 어떤 조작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보형물을 디자인하는데 그것이 좀 잘못됐다거나 또 보형물을 삽입하는 과정이 잘못됐다거나 아니면은 보형물의 디자인이나 삽입이 좀 잘 되어 있는데 어, 수술 이후에 어떤 외부, 외부의 힘에 의해서 자리를 이탈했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어, 수술 후에 코가 휘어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경우에는 비교적 간단한 조작만으로 교정이 바로 가능합니다.
그 정면에서 봤을 때요, 좌우 대칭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그 매부리코라고 그러잖아요, 흔하게.
음.
네네네.
아, 이건 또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매부리코는 그 매의 부리가 가운데가 튀어나와 있죠.
네.
네.
그래서 매의 부리처럼 생겼다 해서 매부리코라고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요. 예, 예. 이것은 생기는 원인은 서양 사람과 동양 사람이 좀 다릅니다. 서양 사람 같은 경우에는 코의 가운데 부위가 진짜 높아서 음. 그 부위를 이루는 뼈 자체가 높아서 매부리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데 동양 사람 같은 경우에는 코 가운데가 높아서 매부리처럼 보이는 경우가 아니라 아, 코 뿌리 부분, 그러니까 눈, 눈과 눈 사이 부분이 있죠. 음. 거기가 낮고 코끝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운데가 높아 보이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네.
서양 사람처럼 코 가운데가 진짜 높은 경우에는 그것은 이제 절골해서 뼈를 잘라내는 그런 수술로 해결하고요. 어, 일반적인 동양 사람처럼 눈과 눈 사이 콧뿌리가 낮은 부위는 거기는 아까 말씀드린 코 높임 수술로 그 해결하고, 그다음 코끝 같은 경우는 코 교정술을 해결해서 코가 반듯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코를 들창코라고 한다고 하셨는데요.
예.
네. 이런 분들도 스트레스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아, 심하겠죠.
네네.
<laughs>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네, 들창코는 그 한마디로 코가 짧아서 생깁니다. 그래서 들창코를 다른 말로 짧은 코라고 합니다. 예, 우리 코는 콧구멍을 양쪽으로 하는 비중격이 있습니다. 음. 비중격에 이 콧구멍을 만든 날개뼈가 날개 연골이 양쪽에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들창코 있는 분들은 이 코뼈도 작고 비중격이 작고 약합니다.
네.
그래서 콧구멍을 만든 날개 연골이 뒤로 넘어가서 붙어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런 분들 치료를 위해서는 비중격을 길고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이것을 우리 비중격 연장술이라고 하는데, 우리 귀, 귀 뒤 같은 데서 자기 연골을 채취해서 그 약한 그 원래 자기 코뼈, 코 비중격에 길게 연장해서 붙여줍니다. 음. 그럼 길어지겠죠. 길어진 부위에다가 콧구멍을 만드는 날개, 날개 연골을 갖다 잡아서 당겨서 거기다 고정시켜주는 이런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설명으로는 간단하지만 수술상으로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음.
왜 그런가 하면은 어, 들창코가 있는 분들은 원래 가지고 있던 비중격이 약하죠.
네.
약하기 때문에 여기다 붙여놓으면 자꾸 무너지겠죠.
아.
자꾸 무너지게 되겠고, 무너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많은 연골을 채취해야 되겠고, 음. 또 우리 몸에서는 그만한 충분한 연골을 채취하기가 쉽지 않고, 또 그래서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쉽게 하지 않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음.
네.
어, 근데 대부분 이런 분들은 이제 코가 짧은 것도 문제지만 코가 낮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더 <laughs> 수술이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들창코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코 길이도 짧고 콧대도 낮고 그다음에 코끝이 낮기 때문에 코볼이 옆으로 펑퍼, 펑퍼짐하게 퍼져 있죠.
네.
그것들이 일반적인 특징인데, 만약에 비중격 연장술 같은 걸로 해서 코를 길게 만들고 높이 만드는 경우에는 옆으로 펑퍼짐하게 퍼진 콧볼은 어느 정도 교정이 됩니다. 그런데 콧대는 상대적으로 더, 더 낮아 보이죠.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대개 자가조직이나 아니면 아까 말했던 실리콘 보형물을 통해서 원래 만들, 다시 만들어진 콧대 높이, 코끝 높이에 비해서 비교해서 비례해서 콧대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대부분 같이 있습니다.
보형물. 음.
그 들창코 수술을 했는데 재발을 했다. 뭐 이유가 있겠죠.
예. 그 재발하는 원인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는 그 연골을 띄어서, 귀 연골을 띄어서 원래 코끝 자기 비중격에 이어준다고 그랬죠.
네.
이어서 지, 지지대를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이 지지대가 약한 경우에는 다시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음.
두 번째로 이 지지대를 만들어서 콧구멍에 날개 연골을 당겨서 어, 고정시켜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콧구멍이 좀 안 보이게. 그, 그런데 이 날개 연골을 박리가 잘못됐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다시 회복되는 힘에 의해서 다시 이것이 제대로 돌아가는 힘에 의해서 무너져 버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피부를 충분히 늘리지 못한 경우.
아.
짧은 코 있는 분들은 피부도, 피부도 짧죠. 음. 그리고 피부 짧고 딱딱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늘어나지 않는데 이 피부를, 코끝 피부를 충분히 늘리지 못한 경우에는 피부의 회복력에 의해서 다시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들창코 수술 후에 재발하는 그 원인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를 이제 높이기 위해서 수술을 했는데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수술 후에 오히려 들창코가 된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그건 왜 그런 건가요?
네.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실리콘 같은 그런 인공 보형물을 이용해서 코를 길게 만듭니다. 그래서 길게 만들면은 코끝에서 이것이 어, 피부가 얇아질 수 있기 때문에 코끝에 귀 연골을 띄어서 살짝 싸주는 이런 형태의 수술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런 형태를 수술했을 때는 처음에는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코끝에 있어야 될 연골이 그 실리콘 위쪽으로 서서히 올라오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연골은 피부하고는 접착이 되는데 그 아래 싸고 있는 실리콘하고는 접착이 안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피부의 수축력에 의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몇 년 지나면서 서서히 이것이 콧등 위쪽으로, 실리콘 위쪽으로 타 올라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없던 들창코가 더 생기, 생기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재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흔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 실리콘을 꼭 콧대에 써야 되는 경우에는 코끝에 걸치지 않게 음. 짧게 쓰는 게 좋겠고, 그다음에 코가 짧은 분들, 들창코가 심하신 분들은 실리콘을 이용해서 코를 길게 만드는 것은 삼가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그 얼굴 기관 중에 뭐 다 중요하지만 저는 코가 중심이라고 봅니다, 얼굴에. <laughs> 그래서 모든 수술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코 수술 부작용도 좀 걱정을 해야겠죠.
맞습니다. 음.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말씀해 주신다면.
네.
코수술에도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조심해야 될 부작용은 역시 염증입니다.
음.
음. 아, 다른 수술과 달리 코 수술은 콧구멍을 절개하는 수술이죠.
음.
그래서 콧구멍에서 나오는 콧물이나 코딱지가 이 절개선에 에, 붙거나 그런 경우에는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코 수술, 네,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아, 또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생각만 해도. 예.
그래서 코 수술은 가급적 콧물이 적게 나오는 시기를 이용해서 수술하시는 게 바람직하겠고, 그다음에 염증 예방을 위해서 음주나 흡연은 삼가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음.
꼭 필요한 경우에는 삼, 사 주 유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코 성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의학박사 조상곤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김제동 씨는 보이시기엔 굉장히 젊어 보이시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나이가 조금 있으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혹시 눈 건강은 어떠신지 궁금하거든요.
예. 뭐, 뭐 노안 여쭤보시려고 그죠?
아, 네, 혹시나 해서요.
예. 이미 왔습니다.
아, 정말요?
사, 살짝 왔습니다. <laughs> 살짝 왔습니다.
아, 네.
연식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치러야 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아, 노안 증상이 나타나셨나 보네요.
네.
네, 이 노안 증상으로요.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이고 눈앞이 자주 침침해지고 또 흐릿해지거나 사물이 겹쳐 보이는 증상이 있다 하네요.
네. 저도 지금 그런 증상을 겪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주의해야 될 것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흔히 노안은 오십 대 이후에 생긴다고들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삼, 사십 대에서도 노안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 티비 이런 걸 많이 보면서 눈이 나빠지는 환경에 더 많이 노출됐기 때문이라고요.
음, 맞아요. 예. 음, 저도 그런 환경에 많이 좀 노출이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음.
어, 무엇보다도 뭐 정기적인 검진 받고요. 뭐 이런 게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내 몸 살피고 뭐 내 눈 살피는 거 이게 뭐 최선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의 건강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주 MBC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아주 꼼꼼하게 알아본 코 성형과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을 경우 뭐 또 다른 질환에 대해서도 궁금하시다면은 닥터 MBC가 여러분의 시원한 궁금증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